괜찮으세요? 이렇게?
어, 예. 어, 약간 비싼데요? <laughs> 잠깐만, 한번 보여주세요. 야, 저거 약간 진짜 비싼데? 세필이 이 정도면 난 줄 알겠지? 나 그래도 머리 있을 때 그려주셨네. 오, 잘 그리신다. 괜찮아, 괜찮아. 왜 웃으시죠? 선생님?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왜 그러세요? 예, 잘 그리고 있는데.
아, 그럼요.
예.
뭐 느낌 있는데요, 뭔가?
예, 어, 진짜 양양이 같은데요? <laughs> 이세별님, 현관문 밖에 두시면 도둑이 안 들 것 같아요. 아, 개웃기네, 진짜. 도둑이 좀 안 들 것 같긴 하네요. 지금 선생님 지금 자지러지잖아요.
<laughs> 무당집 같은 거.
무, 무당집 같다고요? 여보세요. 이 선생님 더 하시네. 무당집인 줄 알았는데. 무당집인 줄 안다는데요? 문 앞에 두면 무당.